님들 홍련은 진짜 추천할 만해? 어떤 분이 트위저밖에 안 타셔. 일평생을 트위저만 타셨어. 근데 홍련 살 수는 있어. 홍련 살까 말까 고민 중이야. 아니면 앞으로 뭐가 엄청난 게 나와서 홍련이 그냥 아예 쓰지도 못할 정도로 막 그렇게 돼버려. 적토마라는 게 주행에 자신 없으면 노추천. 한번 잘 풀리면 계속 도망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펫이 중요할 듯? 뭐 에일리언 펫이라든지 1등 미사일 번개를 막아주는 게 있어야 돼. 제일 중요한 건 물폭탄이고 물파리 엠블럼도 있어야 되고, 얘는 진짜 애기라서 한 대 맞으면 뒤지거든. 그럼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아. 1등에서 버텨야지 매력적인 건데 그걸 버티려면 펫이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 공룡 알 낀다고? 와, 충격적인데? 똑같은 세팅으로 해줘? 어! 뭐야? <laughs> 헐, 아, 깜짝 놀래라. 헐, 뭐냐 이거? 개복치 더블 드리프트! 아! 우주선! 주선이 주선이 호르르 지뢰 삐르르. 왜 아무도 안 밟아? 문은 열리지 않는데? 나를 위해 열리는 건 아니네? 다른 사람은 들어갔겠다. 쉴드 버릴게요. 부스터? 짜짜. 1등은 에일리언. 올 빨간색. 안 막아야지. 바나나 좋은데? <laughs> 지렸지? 죽었지? 안돼, 치지 마라. 너 홍련이잖아. 알아, 나 알아. 너 홍련이잖아. 막았지? 바나나 좋았지? <laughs> 오른쪽 먹을 거지? 왼쪽 먹는 척 하다가 오른쪽 먹어주는 센서 어떤데? 깜짝 놀랐지? 놀랄만하지? 오른쪽 먹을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바나나로 쉴드를 까? 자체 페널티? 어? 아니, 물폭탄 실수를? 아니, 빨리 버렸어야 되는데, 이런 잡다한 실수를. 호르르. 오, 알쳤어요, 알쳤어요. 막으면 그만이죠? 지뢰 어디서, 어디서? 바로 여기서. 뺑? 뺑? <laughs> 야, 공룡알 50%로 막아주네? 엥, 막으면 그만이죠. <laughs> 캐리. 이 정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 뒤에서 잡았으면 당연히 이기는 거지. 템 나보다 확률 더 잘 줬으면 그 사람이 이기는 거죠. 확률 게임인데. 난 확률을 이용했을 뿐 안 뜨면 뭐 못하는 거지. 확률이 뜨면 하는 거고. 근데 님들 이렇게 히드라가 있잖아? 그러면 자폭물 폭탄이 너무 취약해. 홍련은. 자폭물 막 터져버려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에일리언 끼고 있는 건데, 일단 개복치의 힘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벌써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 별거 아니긴. 엄청 아프게 맞아놓고서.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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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띵띵. <laughs> 안된다 안된다. 내 템이다 내 템이다. 먹지 마라. 안된다.
<laughs> 안 된다. 안 된다니. 우주선 삐리리. 벌써 인생이 망했거든. 나중에 2등 3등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1등이네? 어떻게. <laughs> 앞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사연이 좀 있었나봐요. 벌써 죽어버리기. 이것도 안 맞아? 진짜 자석을 좀 아껴놓자. 뭘 아껴 아끼긴 바로 버려. 가자리 부리 가자리. 번개를 어쩔 수 없어. 뒤에도 맞았어. 괜찮아. 네. 앙 지뢰 하나 밟아줘요. 고맙습니다. 아니 물파이 자폭만 터지지. 말아도 홀리젯. 어디 못 넘어가. 괜찮아, 아직 속도 붙어있어. 반갑습니다. 슈르 내리막길 슈르르. 쉴드 내놔 내놔 내놔. 네. 나 삐리빅. 네. <laughs> 인생 망함, 인생 망함. 씩. 괜찮아요. 여기서 자석이 나오면 좋았을 텐데 나오지 않았으니까 문제지. 삐리. 왼쪽 가야돼 무조건. 앞만 보고 달려. 1등이당. 막았죠? 막았죠? 인생 망했죠? 망했죠? 님들 자, 개반칙 슈퍼 울트라 반칙. 어쩔 건데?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내가 펜 안 껴도 이기는데 어쩔 건데? 우주선 좀 아껴. 깝치는 사람 있으면 그때 우주선을 쓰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1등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말이죠. 근데 <laughs> 우주선이 나왔네? 주선이 형 가라. 아! 역시 러너는 이런 물폭탄 공격에 너무나 취약해. 애기야 애기. 오, 오른쪽으로 먹네. 닝닝 통 통. 님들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괜찮아. 어차피 8등이면은 자석 부스터 챙길 수 있어요. 뭐해? <laughs> 자부는 무슨 악마가 나오는데? 아니 이 기차 아저씨도 날 못 가게 만드는데요? 인생이 망한 홍련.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임망홍. 인생이 망한 홍박사님을 아세요? 따단 따다단 따다다다단 따단 따다단. 박사 왔습니다요. 아, 맞아주세요. 게이드. 빼용 빼용. 오른쪽 왼쪽. 자, 또 지하철 또 이런다. 또 냅둬요 냅둬. 아직 괜찮아 아직. 악마 뽀로로. 그리고 히드라 히드라. 힘내 히드라. 드라이 힘내야지. 어딨어요 드라이. 일단 뭐 이라이 반사띠. 오 드라이. 반갑습니다.
인코스, 인코스, 더블 드리프트, 순간부스 빵빵, 캐리. 어쩔 건데. 뭘 할 수 있냐고. 펫 안 껴도 이기는데 어쩔 건데. 와, 8등 인생 망했었는데. 지리네요, 그냥. 바로 달려. 아, 근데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 누군가는 안돼, 안돼. 그만하자. 근데 안 돼요, 이거 하면 안 돼. 누군가는 나 때문에 또 4번까지 갖다 떨어졌을 수도 있어. 이제 그만할래. 나 안 돼. 더 하면은 진짜 저주받아요, 저주받아. 일단 1번 펫이 없었어. 없어가지고 막 물폭탄 맞고 미사일 번개 맞고 바리게이트 맞고 이 네 가지 때문에 너무 힘이 들었어. 2번 히드라가 개패어. 자폭물 폭탄이 터졌어. 나는 막을 수 있는 수단이 없어. 순위가 자연스럽게 나빠졌어. 3번 남들보다 확률이 잘 터져야 돼. 무조건 카트의 힘만 믿고 달려야 되는데 일정 확률로 자석이 나오지도 않는다면은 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뒤에 박혀 있어야 돼. 이왕 깨부순 거 트위저도 보여줄까 그냥? 홍련을 타면 너무 언밸런스니까. 홍련이랑 트위저랑 다른 점은 뭐냐면 트위저는 진짜 500번 눌러야 되는 거 홍련은 50번 누르면 돼. 게임이 완전 달라. 트위저는 only 손가락으로만 뛰어야 돼요. 근데 홍련은 그냥 툭 치고 툭 치면 달리니까 달라. 그런 부분이. 오른쪽, 왼쪽, 바로 오른쪽. 까먹으면 안 돼요. 바로 오른쪽. 알고 있는 사람이 많다. 지뢰는 아직 안 쏘나? 쏘시네. 야, 템이 엄청 잘 뽑혔네. 지뢰에다가 빨간 쉴드. 개부럽다. 와, 진라면. 헉, 레전드. 내가 탔을 땐 진라면 악마 한 개도 안 나오더니 차별하네 이거. 하나 뚫어야 돼. 다행이다. 이건 번개 맞고 갑시다. 아, 맞고 템 하나 먹으려 했는데 실수했어. 막아야겠다. 번개 일부러 맞아요. 그러고 가죠. 근데 1등이 좀 엄청 갔어. 이러면 또 엄청 가가지고. 번개 또 맞죠? 얘는 일부러 맞아야 돼. <laughs> 맞으면서 성장하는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 지뢰 깔려 있어서 일로 왔고요. 물은 맞췄어요. 물거리 정확히 봐가지고. 또 맞아. <laughs> 그냥 맞으세요. <laughs> 드디어 나도 1등이다. 뒤에 사이렌 레전드 너무 무서워. 아이고, 미사일 막을 수 있는 게 없어. 아, 1등이었는데 금방 뺏겼네. 슈르륵? 또 맞아, 또 맞아, 또 맞아. <laughs> 와, 야, 지뢰 방어하는 타이틀 있으신가 본데. 엠블럼? 엠블럼인가? 그치, 엠블럼이지. 아, 난 여기서 뭐 부스터나 상대 원투가 진짜 엄청 크게 맞아서 죽는 거 아닌 이상 좀 쫓아가기 힘들겠는데? 야, 이건 쓸 수밖에 없잖아. 근데 여기서 또 번개가 나와준다면 난 thank you지. Thank you긴 한데 쉴드밖에 안 나오는 게 이제 트위저의 단점이죠. 최대 단점. 바리타? 바리는 통하지 않아.
상대 실수, 상대 실수, 지뢰, 지뢰. 윙윙. 근데 진짜 힘들어. 내가 말했듯이 홍련은 50번 터치하면 됐고 트위저는 500번 터치해야 돼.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어. 쫓아가는데도 엄청 힘들고. 홍련 세대. 비둘기 있다, 비둘기. 매력쟁이가 막아줬어요 방금. 아까는 매력쟁이가 안 해줬고. 슉. 오지마라! 무섭다, 내 무섭다. 천천히. 아, 천천히 실패. 막아버리기. 오, 자석 좋은데? 고마워요. 오, 우주선도 대신 맞아주기? 고마워요. 물 한번 떨어뜨릴 수 있지 않나? 코러스. 왼쪽 템 먹게? 없애버릴 건데. 어러러러러러 템 못 먹어줘. 아무것도 못하죠. 번개 일부러 맞아야 돼. 아, 기무디? 안 돼요. 1등템 먹지마, 홍련. 먹지마! 통제요, 통제. 자석은 좀. 님 칠 거잖아! <laughs> 예측해서 막았지롱. 아! 아니, 이걸 어떻게 예측하는데. <laughs> 이걸 어떻게 예측하냐고. 아, 지뢰 쏘는 것까지 예측 못했지. 레전드네요. 버서사! 여기서 뭐하고 있어, 버서사! 길을 잃었다. 머스 이름, 머스 이름. 어딜 가야 할까? 빰빰빰빰빠람빠. 12개로 가는 조각난 골목길. 어딜 가나? 여기서 뭐하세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막아버리기. 뽀르륵. 팅! 미사일 막아야 돼. 찬찬히! 찬! 찬찬히 실패. 실드라도 먹어. 아우! 에이, 실드 써버리면서 가버리깅. 좋았어. 파리 방어했을 때 바나나 쓰는 거 아무것도 없다, 능력. 나 그래서 미사일 다 맞고 번개 다 맞고 물폭탄 맞고 했잖아요. 트위저가 제일 근데 이 긴 거 중에서 약한 걸로 알아. 난 체감이라서 수치를 어디서 뭐 보고 배운 게 아니고. 근데 뭐 그런 느낌이에요. 님들도 대충 비슷하잖아요. 지금 돌고래님이 말해주잖아요. 골레가 2.7초. 이게 정확한 수치는 2.7이랍니다. 여기가 이제 2.6이고 2.75, 그리고 여기가 여기 2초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나나라 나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나나나 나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